MBTI J 유형이라면 이 지도 꼭 사용해야 하는 이유 바로 알려드릴게요. 친구나 애인과 약속 잡을 때 낯선 장소만 가면 괜히 불안해지셨죠? 지하철역이나 건물 안에선 지도 앱도 버벅거리고 길 헤맬까 걱정되셨을 거예요. 하지만 브이월드 시내 지도만 있다면 이런 걱정들 필요 없습니다. 브이월드 검색해주고 사이트 클릭! 시내 지도 눌러주고 보고 싶은 장소 클릭해주면 짠! 실내 지도 등장! 브이월드 실내 지도는 실내 구조를 실제 좌표 기반 쓰리디 데이터로 구현해서 출입구 위치나 이동 동선을 미리 파악할 수 있어요. 약속 장소 헷갈리는 친구에겐 카톡으로 지도 전송! 서로 다른 곳에서 기다릴 일 없고 어디쯤이야? 물어보면 바로 보여줄 수 있어요. 급동신호 실내 지도로 미리 탈출 루트 확보 완료!
와우!
걱정하지 마세요. 현재는 주요 지하철, 기차역, 공항, 미술관, 과학관 등 수도권 주요 건물 위주로 구축이 되어 있으나 앞으로 더 많은 장소로 확대될 예정이에요. MBTI J 유형은 물론 P 유형에게도 강추! 브이월드 만관부!